안녕하세요. 주희입니다. 제가 지금 어디에 가고 있을까요? 어, 지금 가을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는데요. 부산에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어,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어, 비가 오면 제가 가는 데이트 장소가 있는데요. 비가 와도 마음껏 꽃구경을 할 수 있는 화훼단지입니다. 와, 아, 저도 오랜만에 왔는데요. 어, 주차장에 차도 제법 많습니다. 일단 가까이 차를 세우고 짠! <laughs> 어, 우산을 쓰고 어, 본격적으로 꽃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계절은 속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가을인 만큼 국화꽃이 어, 많이 나와 있었어요. 거의 전체가 국화꽃이었고요. 어, 장미가 어, 조금 보였는데, 아, 너무 예쁘죠. 노란 장미.
어, 요 옆에 있는 아이는 한번 볼까요? 빨간 장미. 아, 너무 열정적이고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예쁘다. 이 아이는 살몬. 제가 좋아하는 살몬. <laughs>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핑크 색깔. 아, 하나같이 다 예쁘죠. 이 아이는 칼라디움인가요? 이 아이도 너무 예쁜데요. 아, 잎이 정말 정말 예쁩니다. 아, 예쁘다. 어, 제가 자주 가는 집인데요. 이 집에 이쁜 화분들이 많더라고요. 좀 앤틱스럽고 고급스럽고 좀 특이한 화분들이 많은데요. 어, 하회단지도 개개인이 이렇게 사장님이 따로 다 계시거든요. 어, 제가 요 자주 가는 집, 어, 요 집, 어, 화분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특이하고 예쁘죠? 요런 아이들. 어, 옆에도 보면 꽃그림이 있는, 어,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빈티지, 어, 토분 화분도 많았습니다. 제가 오늘 하회단지 온 첫 번째 이유는 요 홍콩 야자 보러 왔었거든요. 오늘 와보니까, 어, 홍콩 야자가 많이, 어, 나와 있었어요. 어, 조그만한 이렇게 화분형, 어, 홍콩 야자 말고, 어, 나무식으로 된, 분재식으로 된 이렇게 큰, 어, 홍콩 야자를 보러 나왔는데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요런 아이는 한 십이만 원 정도 했었어요. 요 아이가 당첨이 됐습니다. 좀 작은 아이예요. 제가 여기 엄궁화훼단지 종종 들려서 꽃 구경을 하기도 하고, 어, 식물 <laughs> 킬러이지만 작은 식물 쇼핑을 하면서 기분 전환하기, 어, 참 좋더라고요. 어, 홍콩 야자랑 바늘꽃, 어, 세포도 사가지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바늘꽃은 처음 키워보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키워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세포도 사가지고 와가지고, 어, 합식을, 어, 할 생각입니다. 요 화분에, 어, 심어가지고 바닥에 키우기도 하고, 어, 걸어서도 키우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어, 요 의자는 분갈이 할 때 <laughs> 제 전용 의자입니다. 어, 푹신하고, 어, 편안하더라고요. 여기 앉아서, 어, 분갈이 하니까요. 그러면 바늘꽃부터, 어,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깔망을 깔고 어, 밑에, 어, 배수층으로, 어, 마사를 넣으면 좋은데요. 집에 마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육이흙 거의 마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어, 혼합 배양토를 넣고 요 세 개를 한번, 어, 합식을 해 볼게요. 포트에서 분리를 해서 겉흙만 살짝 걷어주고 뿌리는 손을 대지 않고 혹시 몸살할까봐 요대로, 어, 심을 생각입니다. 밑에 마른 잎만 조금씩 떼주고, 어, 지저분한, 어, 뭐 찌꺼기 같은 거 요런 아이들 정리를 좀 해주고, 아, 세 개, 어, 빡빡하게 들어가겠는데요. 좀 화분이, 어, 작을 수도 있겠어요. 일단 요 아이도 한번 털어 볼게요. 위에 그득만 살짝 걷어내고 밑부분에 있는 마른 잎만 이렇게 조금씩 떼주고, 아, 겨우 들어갔네요. <laughs> 겨우 들어갔습니다. 아, 풍성하니, 어, 예쁜데요. 어, 흙만 이렇게, 어, 보충을 해 주겠습니다. 골고루. 주희야, 너무 빡빡하게 심는 거 아니야? 식물들이 답답해 하겠다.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너무, 어, 빡빡하게, 어, 밀어 넣은 것 같아요. 잘 자라주겠죠? 어, 이번에는 홍콩 야자나무입니다. 키우기, 어, 쉬우면서도 자연적인 힐링도 되는 데다가 공기 정화 능력도 탁월한, 어, 대표적인 식물이죠. 어, 나무식으로 길게 뻗어 가지고, 어, 분재처럼, 어, 요런 수형이 요즘에 예뻐 보이더라고요. 요 아이, 어, 한번 예쁘게 어, 심어 볼게요. 어, 깔망을 깔고 배수층으로, 어, 마사나 그리고 난석이나 깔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흙을 조금 넣고, 어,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어, 뿌리는 정리하지 않고요. 요대로, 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높이가 딱 좋아요. <laughs> 요 높이 딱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자리에, 어, 테두리 부분에 흙으로 채워줍니다.
홍콩야자 키우기 적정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로 실내 공기정화 식물로 알려진 만큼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온도예요. 어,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실내에 들여서 키워주셔야 하며 칠 도 이하로 떨어질 경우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 어, 온도 관리에, 어, 신경을 써 주셔야 될 거예요. 어, 마무리는 검정 화산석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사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저는 집에 검정 화산석이 있어서, 어, 이 아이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저는 외목대를 참 좋아하는 편인데요. 지금 목대에 붙어 있는 요 갯가지들은 다, 어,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살짝 눌리면은, 어, 잘 떨어집니다. 나무에 상처가 있지 않도록, 어, 살살 이렇게 눌려서, 어, 떼어주면 됩니다. 어, 홍콩야자 빛 요구량이 크지 않는 식물이라 어디에 둬도 잘 자라주더라고요. 간접광으로도 무난히 자라지만 너무 빛이 없는 곳에 두고 키우면 잎이 노랗게, 어, 변하거나 각종 병충해에 노출되기 쉬워지니까 적당한 햇빛을, 어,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겠죠. 깔끔해졌습니다. 나무에 붙어있는 갯가지들은, 어, 깨끗하게 정리를 했고요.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요 아이, 요 아이를 지금 가위로 잘라줄까 말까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 아, 요 아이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분갈이는 끝났고 물을, 어, 흠뻑 주도록 하겠습니다. 잎에, 어, 먼지가 씻겨 나갈 수 있도록, 어, 흠뻑 줄게요. 홍콩야자 물주기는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지만 물을, 어, 자주 주면 과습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좋아요. 짜잔! <laughs> 홍콩야자 전체 모습인데요. 약간 휘어진 부분이 좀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는 바늘꽃. 아, 예쁘다. 어, 오늘 비가 보슬보슬 내렸는데요. 비오는날 홍콩야자 그리고 바늘꽃, 어, 제가 식쇼핑을 해서 분갈이 하는 영상을 담아 보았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쭈이의 정원의 쭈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